바이썸입니다. 한 나라의 국력, 더 나아가서는 영향력을 이야기할 때 가장 중요한 척도가 될 수 있는 요소 중에 하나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언어일 것입니다. 그 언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국가의 영향력 때문에 그 나라의 언어를 배우고 싶게 되기도 하고 알아듣고 싶게 되기도 하는 것은 전 세계인들의 공통적인 열망인데요. 우리가 영어에 특별히 관심이 높은 나라인 것 또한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특별히 지정학적인 이유와 지배력과 같은 비자발적인 이유로 해당 국가의 언어를 배워야 하는 것과 달리 현재 우리말 한국어는 전 세계인들이 자발적으로 배우고 있는 언어가 되었는데요. 한 해에만 십오억 시간의 학습 시간을 기록하는 세계적인 온라인 언어 학습 플랫폼인 듀오링고가 발표한 이천이십삼 년 보고서에 따르면 해당 플랫폼 내에서 영어, 스페인어, 프랑스어, 독일어, 일본어 다음으로 한국어가 가장 많이 학습하는 언어로 선정되었는데요. 그 뒤로 이탈리아어와 인도어, 중국어, 포르투갈어가 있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한국어의 위상은 정말 높아진 것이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현재의 순위가 육 위란 것이지 앞으로 더욱 비상할 수밖에 없다는 것인데요. 그 이유는 이천이십삼 년 한 해 기준으로 듀오링고 플랫폼의 사용자들이 새롭게 배우기 위해 가장 많이 검색한 언어가 바로 한국어였기 때문이란 것입니다. 이 부분만으로도 정말 놀랍지만 이게 사실 더 놀라운 이유는 따로 있는데요. 그건 서구권 사람들에게 우리말은 전 세계에서 가장 배우기 어려운 언어 중 하나로 선정된 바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전 세계 언어학자들이 한글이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문자라고 워낙 칭송을 하기에 한글을 배우는 것과 한국어를 배우는 것의 차이점을 좀 착각할 수 있지만 한글과 달리 한국어 문법을 배운다는 것은 차원이 다른 어려움인 것이죠. 한국어는 그들의 입장에서는 극악의 난이도를 가졌다 평가받는 언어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어가 제이 외국어를 습득하고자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언어가 되어가고 있는 것인데요. 이런 한국어 열풍을 느낄 수 있는 대표적인 국가는 우선 프랑스입니다. 프랑스의 라디오 방송국 유럽원은 지금 프랑스인들 사이에서 한국어가 유행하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다 이야기한 바 있는데요. 음악, 영화, 음식 등 한국 문화가 프랑스로 유입되어 부인할 수 없는 성공을 거두면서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이 늘어나고 있고 파리 경영대학원도 한국어의 기초를 익힐 수 있는 집중 과정을 개설하였다는 것입니다. 또한 프랑스의 보르도 몽테뉴 대학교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학년도 한국어 강좌에 사십 명의 수강생을 모집하였는데 무려 천사백 명이 모여들어 치열한 경쟁이 벌어졌으며 아시아 언어라고 하면 중국어, 일본어밖에 모르던 프랑스에서 지금은 한국어가 대세가 되고 있다는 것인데요. 또한 이탈리아에서도 이런 한국어 열풍은 이어지고 있는데 그 이유가 문화적 영향력과는 조금 달라서 흥미로웠습니다. 이탈리아의 패션 매체 이오도나는 영어는 직업을 구하기 위해 기본 습득할 언어라 친다면 이탈리아의 거의 오십만 개에 달하는 채용 공고를 확인해 보았을 때 고액 연봉을 받기 위해서는 또 다른 언어를 배우는 것이 유리하다면서 최근에는 한국어를 구사할 수 있는 사람들이 고액 연봉을 받고 있다고 이야기했는데요. 그리고 현재 제이의 중국이라고 불릴 정도로 전 세계의 공장들이 몰려들고 있는 멕시코에서도 이와 비슷한 현상이 이어지고 있는데, 멕시코 매체 조칼로에 따르면 현재 멕시코의 엔지니어들 사이에서는 한국어를 구사할 줄 알아야 다양한 공학 분야의 학문적 연구를 할 수 있기에 그로 인해 더 나은 일자리를 구할 수 있다는 흐름이 퍼지고 있으며 한국어 강좌 개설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멕시코뿐만 아니라 다른 라틴 아메리카 국가들에서도 이런 흐름은 포착되고 있는데요. 포브스 콜롬비아는 제이 외국어라고 하면 다들 영어와 불어를 가장 많이 배우지만 세 번째는 놀랍게도 한국어라면서 십 대와 이십 대들 사이에서 한국어의 인기는 매우 높고 현재 콜롬비아에서는 중국어와 일본어보다 한국어 수요가 더 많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아르헨티나의 마르델플라타 국립대학교에도 기존에 영어, 불어, 이탈리아어, 독일어, 중국어, 일본어 등의 언어 수업이 있었지만 최근에는 한국어 수업을 요구하는 사람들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리고 이렇게 멕시코는 물론 콜롬비아와 아르헨티나 등의 스페인어권에 지대한 영향력을 끼치는 국가 스페인에도 그야말로 한류 돌풍이 불고 있는 상황이며 스페인 사람들의 한국어에 대한 열망도 엄청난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를 단편적으로 알 수 있는 사례로 월드컵 우승을 한 바 있었고 스페인 최고 명문 레알 마드리드에서 뛰는 최고의 선수가 한국어 공부에 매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그 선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전에 스페인의 수도 마드리드에서 있었던 일에 대해 먼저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마드리드는 도시 홍보에 정말 요상한 전략을 구사한 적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동남아시아 국가들을 상대로 하는 관광 홍보에 있어서 한국 스타들을 국제대사로 임명하여 도시를 홍보한 것입니다. 영화 기생충의 조여정 배우와 아이돌 멤버들, 모델들 및 패션 디자이너들을 특별 홍보대사로 임명하여 마드리드의 다양한 문화와 관광 명소 등을 홍보한 것인데요. 이렇게 마드리드 시청 관계자들이 생각하기에 자신들의 도시를 홍보해줄 최고의 홍보대사가 한국의 스타들과 셀럽들이라는 판단을 하게 만든 힘은 바로 스페인에서 벌어지고 있는 폭발적인 한류 현상인 것입니다. 스페인 매체 라라존은 현재 한류가 마드리드를 침공하여 스페인의 사회 현상이 되었다고 전했는데요. 스페인에서 벌어지는 한류 축제는 단순히 음악을 넘어 마드리드의 사회 현상으로까지 퍼지고 있음이 목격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스페인에서는 문화, 음식, 뷰티, 패션 등 한국의 모든 것이 주류 문화로 떠오르고 있다고 하며 한국 기업들의 스페인 진출이 점점 더 가속화되고 있다는 것인데요. 게다가 마드리드 시내에만 서른 개가 넘는 한식당이 있고 바르셀로나에도 열 개의 한식당이 있으며 세비야, 그라나다, 발렌시아에까지 스페인 전체에 육십 개의 한식당이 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어 학습 서적의 판매량도 두 배 이상 늘어났고 삼백 명의 수강생을 모집하는 세종학당에는 천이백 명이 몰려들고 십이 년 전과 비교할 때 한국 문화원을 방문하는 사람들의 숫자는 열 배가 넘었다는 것인데요. 심지어 한국에서 의류와 액세서리를 수입하는 패션 매장들의 매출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으며 한국을 방문하는 스페인 관광객의 숫자도 전년 동기 이백사십팔 퍼센트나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스페인에서 최고의 가전이라고 하면 삼성과 엘지가 손꼽히는 것은 물론 스페인의 역사학자인 클라라 곤잘레스는 행복하고 지혜로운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는 한국식의 눈치라는 것을 배울 필요가 있다는 칼럼을 발표할 정도로 우리나라 전반의 문화가 스페인에서 급속도로 퍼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스페인에서의 한류 전파 상황이 이렇게 엄청나다 보니 이천이십삼 년 여자 월드컵 우승팀인 스페인 대표팀의 일원이자 레알 마드리드에서 뛰고 있는 스페인 최고의 여자 축구 선수 중 한 명인 오이하네 에르난데스의 한국에 대한 애정도 널리 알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스페인 매체 마르카를 비롯한 다양한 매체들이 이를 다루고 있는데요. 축구장에서는 전사와 같은 이미지이지만 실제 성격은 내성적인 에르난데스 선수는 레알 마드리드의 이적과 월드컵 출전 등으로 선수로서 정말 타이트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그런 그녀가 선수로서의 활동 외에 개인 시간에 즐기는 것이 바로 한국 문화라는 것입니다. 케이팝 그룹 블랙핑크를 정말 좋아한다는 그녀는 케이팝 음악이 호텔과 경기장 사이를 오가는 동안에 자신에게 활력을 불어넣어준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한국 문화를 좋아하는 그녀는 심지어 한국어도 배우고 있으며 한국 문화에 대한 애정 때문에 언젠가는 꼭 한국을 방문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그 이후에도 라라존과의 인터뷰에서 한국에 대한 애정을 또다시 뽐낸 바 있는데요. 아예 기사의 제목 자체가 그녀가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싶었는데 한국어가 떠올랐다 였습니다. 에르난데스 선수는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싶어서 한국어를 선택했다면서 그 계기는 먼저 한국 음악을 듣기 시작한 것인데 그 후로 한국의 문화도 마음에 들었기 때문이며 그래서 자연스레 언어를 배워보자는 생각이 들었다는 것인데요. 공부할 시간이 많지 않아서 아직 한국어로 대화를 나눌 정도의 실력은 아니지만 언젠가 축구를 그만둘 때를 대비해서라도 공부를 계속해나가고 싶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비단 이 선수만이 그런 것이 아니라 한국어에 관심을 가지게 된 대부분의 전 세계의 젊은 친구들에게는 케이팝이 그 계기가 되어준 경우가 많은데요. 노래 가사를 이해하기 위하여 한국어를 배우고 싶은 마음이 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팬들이 외치는 한국어 응원 구호를 따라하기 위하여 한국어를 배우게 되었다는 사람들의 사례를 프랑스 인포가 전하고 있었는데요. 또한 미국 매체 컨시퀀스는 BTS의 노래가 한국어를 배우는데 도움이 되는가라는 질문에 전문가들은 도움이 된다고 이야기했다면서 음악적인 요소와 오락적인 요소가 언어 습득의 관문으로서 음악은 언어 습득을 쉽게 하는 방법 중 하나라는 언어 전문가의 의견을 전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멕시코 매체 디네로 애니마게는 어려움 없이 한국어를 배우기 위하여 넷플릭스의 한국 드라마를 시청하라고 소개하고 있기도 했는데요.
문화적인 이유와 경제적인 이유 또는 우리말이 가진 고유의 매력 때문에 한국어는 이제 전 세계의 주류적 언어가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성장하고 전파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우리나라의 모습을 보고 싶으셨고 이런 일이 가능하다고 믿으셨기에 우리의 순국 선열들께서는 지금으로부터 백오 년 전 자신들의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고 국권 회복과 이 나라의 독립을 위해 소리치셨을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지금 이 순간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한국어로 대화를 나누고 한국의 문화를 칭송하고 있는 이 모습들이 순국 선열들에게도 그리고 지금의 우리에게도 삼일절을 더 의미 있게 만들어주고 있다는 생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